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진행된 이공이이 한국인권보고대회는 오프라인 현장과 온라인, 줌, 유튜브에서 동시 생중계로 진행되었습니다. 인권보고대회를 진행한 현장의 음향기기 상태를 사전에 점검했음에도 불구하고 행사 당일 기기 상태가 좋지 않아 온라인 생중계 음성에 잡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계 화면 하단부에 송출되는 문자 통역 자막과 함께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당일 현장 속기와 자료집은 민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기다리셨죠? 그 먼저 간단하게 어, 선정 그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 년 한국인권보고대 디딤돌 걸림돌 판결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아니, 시월 삼십일일까, 삼십일까지 어, 판결 중에서 어, 각급 법원 및 헌법재판소에서 선고된 판결 또는 결정을 중심으로 검토하였고, 어, 기존의 예와 같이 인권위원회 결정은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어, 선정위원은 어, 그도, 어, 역시 기존의 예와 같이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과 언론, 시민사회 그리고 각종 학계의 여러분들 총 아홉 명의 위원이 참여해서 열띤 토론 끝에 어, 아주 어렵게 열 개의 판결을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네, 선정, 잠깐만요. 앞으로 잠깐, 아, 앞으로. 네, 심사 기준은 사건의 특징, 기존 판례 견해 차이, 사회 미친 영향, 인권증진 기여 정도를 중심으로 판단을 하였는데요. 사건의 특징과 관련해서는 신규성, 시의성 등을 고려했고, 어, 굉장히 좋은 판결이라고 판단하였지만, 어, 너무 오랜만에 <laughs> 판결한 판결은 지연된 정의의 문제가 있어서 저희들이, 어, 충분히 걸림돌에, 아니, 디딤돌에 선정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십 대 판결에만 넣는 방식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네. 예, 이거 설명했고요. 선정회의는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디딤돌 걸림돌 판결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십인데 일 위, 어, 일 위를 빼고는 나머지는 순위 없이 중요한 디딤돌 걸림돌 판결로, 어, 선정하였습니다. 한번 쭉 보시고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올해 최고의 디딤돌 판결입니다. 네, 그 지금 최근에 어, 노동, 노조법, 노동법 그 이 조, 삼 조 개정 운동이 활발하게 벌어지고 있는 어, 그 취지와도 관련되어 있는 판결이, 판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파견법상 직접 고용 의무를 부담하는 사용사업주가 파견 근로자를 직접 고용할 때, 어, 이 직접 고용에 그 노동자를 직접 고용해야 되는 걸 면-, 회피해서 기간제로 그, 그 채용하는 거에 대해서 경고를 하는 판결입니다. 최초의 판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해당 사안에서도 이 년을 초과한 파견 근로자를 직접 고용하면서 일 년, 그 기간을 설정해서 기간제로 직접 고용하는 탈법을 저지른 그 근로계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어, 그 기간을 정한 계약은 무효다라는 대법원 판결입니다. 어, 관련해서 최초의 판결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동안 불법 파견에 대해서 직접 고용 시 단기간 기간제 채용을 용인하는 그 직접 고용 의무 조항의 취지를 퇴색시키는 입장을 제동을 거는, 다음 해주세요. 제동을 거는 매우 의미 있는 판결로 심사위원 전원의 그 찬성으로 일 위로 선정하였습니다. 최근에 그 노조법 이 조, 삼 조 개정과 관련해서 사용자 개념을 넓히고 어, 그 노, 노동관계를 확장시키는 사업주라는 개념을 확장시키는 그런 운동이 활발히 벌어지고 있는데요. 관련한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관련해서도 큰 시의적, 어, 적절한 의미가 있는 판결이라고 보아서 전원이 적극 지지 일 위로 선정하였습니다. 최악의 걸림돌 판결은 다음, 네, 일, 동순위 두 개를 선정하였습니다. 일 순위는 지금 보시는 영상물에 수립된 십구 세 미만 성폭력 피해자의 진술에 관한 증거, 증거능력 특례 조항에 관하여 위헌을 선언한 헌법재판소 결정이 선언되었습니다. 어, 무려 십 년 이상 그 안착되어서 십, 그 십, 특히 십삼 세 미만 아동들, 아동들의 어, 법정 진술, 법정 피해자 증언을 축소시키고 영상 진술로서 할 수 있는 판결을 헌법재판소가 위헌으로 판결을 함으로써, 어, 기존에 안착되어 있던 그 피해자 보호와 관련돼서 매우 큰 문제를 발생시킨, 어, 헌법재판소 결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는 아까 그 저 오동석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헌법과 법화, 그 법실증주의 한계를 명확히 드러낸, 어, 판결이라고 봅니다. 헌법재판소도 좀 자유주의적 그 법체제 하에서 약자들의 진술이나 증언 능력들이 어떻게 인정되고 보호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강경한 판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어, 선정 이유 방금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반복 진술과 재판 절차에서의 노출은 아동의 정신건강과 발달에 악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진술 오염에 의해 실제적 진실의 발견도 저해할 가능성까지 매우 높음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에서 어, 그 이 차 피해 노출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간과하고 판결을 했고요. 특히 매우 혼란이 그, 그 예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단순 이용 결정을 함으로써 현장에서 큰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인권 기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헌법재판소 결정으로 그 아동과 피해자들에 대한 인권 그 보호 수준을 매우 격하시켰던 판결로서 어, 걸림돌 일 위로, 걸림돌 판결로 만장일치로 선정하였습니다. 또 동순위의 그 만장일치 걸림돌 판결로는 어, 아주 오랫동안 그 노동 삼 권, 단체 행동권을 이렇게 침해해온 형법 조항인데요. 위력으로서 업무를 방해하는 자에 대한 부분에 여러 차례 헌법재판소에서 어, 합헌 판단을 하였는데 역시 이번에도 네 번째로 합헌 판결을 함으로써 노동 삼 권의 위축을 가져오는 판결을, 어, 합헌 판결을 하였기에 어, 걸림돌 바-, 판결로 만장일치로 어, 선정하였습니다. 특히 최근에 그 단체 노, 노도, 노조의 파업 관련해서 손배 소송 관련한 또 개정 운동이 한창인데 이 손배로 문제를 삼고 있는 그것과 관련돼서 항상 그 발목을 잡고 있었던 조항인데 아, 안타깝게도 최근에 또 헌법재판소가 합헌 결정을 하였습니다. 선정 이후로는 뭐 간단히 앞에서도 설명해왔지만 특히나 이번 합헌 의견에서는 그 노동 삼 권의 사회권적 성격으로부터 제한의 근거를 도출해서 상대적으로 완화된 기준으로 노동 삼 권을 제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둠으로써 어, 오히려 더욱 그 제한할 수 있는 법리적 근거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매우 큰 문제점이 있는 결정으로 어, 만장일치로 걸림돌로 선정하였습니다. 이상이 올해의 어, 디딤돌 걸림돌 최고의 디딤돌 최고의 걸림돌 판결이었습니다. 어, 이후로 순위 없이 뭐 번호는 의미 없는 순위고요. 순위 없이 선정한 어, 걸림돌 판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촉박한 관계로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다들 아시는 군형법 추행죄 무죄 취지 파기 환송 판결입니다. 다음. 네. 그 다들 아시는 내용인데요. 어, 이 판결 자체는 그 좀 제한, 뭐 한계가 있는 판결이긴 하지만 그래도 성소, 그, 그동안 군형법 성적 자기결정권을 무제한으로 침해했던 동성 군인 간의 그런 성관계를 처벌해왔다라는 이, 이, 어, 이 부분을 어, 사생활과 비밀의 자유를 보장하는 방향으로 어, 발전했다는 점에서 어, 그리고 어, 수사의 위헌성까지 하, 확인했다는 점에서 걸림돌 판결로, 아니, 디딤돌 판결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그다음에 홍보실, 홍보 수용과 관련해서 처음으로 국가배상을 인정한 판례입니다. 다음. 그래서 국가배상을 인정하고, 어, 수용되어 있는 수용자에게 필요, 필요한 수용 면적에 대한 부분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함으로써 인권을 증진해왔다는 판결로 어, 디딤돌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또 그, 어, 이 사안도 최고의 걸림돌 판결로까지 거론했던 판결 중에 하나인데요. 육아휴직 후 복직했을 때에 가, 어, 가, 휴직 전과 같은 임금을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불이익한 처우, 뭐 원거리로 보냈다든지 뭐 기존에 했던 근무가 아닌 아주 다른 그런 근무를 배정함으로써 실질적인 그 부당함이 있어 불이익을 가했냐 안 했냐로 판단하는 매우 의미 있는 판결로서 노동자를 어, 두텁게 어, 보호하는 판결로 걸림돌로 디딤돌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네, 이것도 매우 의미 있는 판결인데요. 검사가 수사 중에 수사 및 재판에서 객관 의무를 위배했을 때에 어, 책임을 묻는 판결이 매우 드문데 어, 다음 이 사안은 검사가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를 증거를 제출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국가배상 소송을 제기해서 이 책, 국가, 검사의 객관 의무 위반 책임을 물어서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한 매우 중요한 판결로 어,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어, 이 판결도 굉장히 중요한 디딤돌 판결로 논의를 하였는데요. 너무 지연된 정의라고 저희 생각이 돼서 디딤돌로까지 선정, 디딤돌 일 번으로까지는 선정하지 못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긴조, 유연, 유, 유연성 있는 긴조의, 어, 긴조에 대한 국가배상소송 계속 기각되어 왔는데 이 판결로서 그 유연적인 법률에 의한 개별 법 집행을 하는 그 개별적인 공무원들의 행위도 객관적인 정당성을 상실한 행위다라고 인정해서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한 매우 중요한 어, 판례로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네, 이거는 어, 선거기간 동안에 위축되어 있는 집회 시위의 자유와 관련해서 굉장히 의미 있는 헌법재판소 결정입니다. 그래서 선거기간 동안에 어, 집회에 대해서 그 선거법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된 그 조항에 대해서 선거기간 중이라도 어, 무조건 다 제한하는 것은 위헌적 소지가 있다라는 결정이고요. 이게 여러분들 아시는 뭐 낙선운동 뭐 이런 거 다 처벌됐던 그 바로 그 조항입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조항으로 디딤돌, 의미 있는 결정으로 디딤돌로 선정하였습니다. 네, 다음. 예, 성정체성에 관한 박해를 근거로 난민 불인정 결정을 취소한 최초의 고등법원 판결입니다. 그래서 이게 네, 근데 이게 이제 난민 인정과 성소수자에 대한 차, 그 차별을 인정해왔다는 부분 플러스 난민 인정 사회를 확대해서 그 할 수 있다는 점에 기여를 한 점을 들어서 고등법원 판결, 판결인데 저희가 걸림, 디딤돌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예, 국회 정보위 회의록 전면 비공개화하는 이 국회법 조항이 그 헌법, 헌법에 위반된다라는 단순 위헌 결정을 한 다음, 네, 판결로서 국민의 알 권리를 증진하는 데 기여한 결정이다라는 이유로 디딤돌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이거는 세월호 유가족 사찰과 관련되어 있는 어, 형사 판결이고 일 심 판결인데요. 어, 비록 형사부 일 심 판결이긴 하지만 어, 세월호 다음 유가족에 대한 사찰 그리고 그 군이 국민을 사찰하고 그 사찰하는 행위에 대해서 엄격한 책임을 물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어서 어, 디딤돌로 선정하였습니다. 이상 디딤돌 판결을 소개했습니다. 다음, 예, 올해 걸림돌 판결입니다. 그 앞에서도 잠깐 발, 말씀하신 분들 중에 이게 나왔었던 것 같은데요. 타투이스트 문신 시술 행위 관련한 의료법 행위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한 것에 대해서 어, 형사처벌을 하는 등 문신 시술자에 대해서 형사처벌을 하는 등 어, 직업의 자유와 예술의 자유를 과도하게 침해한다는 취지로 어, 네, 그 위헌소송을 제기하였으나 그 헌법재판소에서는 합헌 결정을 하였고 아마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타투이스트에 대한 형사처벌을 하는 그 나라라는 오명을 여전히 벗지 못하게 된 판결로 저희가 걸림돌로 판정하였습니다. 판결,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예, 동성 배우자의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하지 않은 판결. 그 다음, 예, 그 성소수자에 대한 의미 있는 판결들이 걸림돌에서 두 개 이상 나왔는데요. 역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직 성소수자에 대한 인권이 어, 사각지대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판결이었습니다. 사회보장 영역에서 어, 성소수자들이 여전히 차별을 받는 문제를 극복하지 못한 판결로서 어, 디딤, 걸림돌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예, 이거는 장애인 차별과 관련되어 있는 판결인데요. 시외버스나 광역형 시내버스를 운행하는 교통사업자가 장애인을 위한 정당한 편의로 저상버스를 제공할 의무를 부담, 부담하지 않는다고 판단한 대법원 판결입니다. 어, 원심에서는 이런 의무를 부담한다고 판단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에서 그 이를 축소시켜서 비례원칙을 근거로 편의 제공 범위 의무를 축소하고 이행기까지 유예하는 판결을 하였고, 편의를 제공할 범위를 어, 그 장애인이었던 원고들이 향후 탑승할 구체적 현실적 개연성이 있는 노선으로 제한해서 원고들이 모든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부인한 차별적인 판결로서 어, 걸림돌 판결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굉장히 어, 중요한 판결, 그 뭐, 많은 사람들이 주시했던 판결 중에 하나인데요. 외국인 근로자의 사업장 변경 사유를 제한하는 외국인 고용법 조항이 외국인이 청구인들의 직업 선택의 자유, 평등권 뭐 등을 침해하였다라는 그 소송, 그 위헌 소송이었고, 오랫동안 그 위헌 결정을 어, 발해왔던 판결인데, 아쉽게도 헌법재판소에서는 그 경영상의 안정의 필요성이라든지 외국인 관리 필요성 등을 내세워서 기본권 침해를 하지 않았다라는 판결을 한 매우 문제적 판결로 걸림돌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네. 어, 조금 낯설 수도 있는 판결인데요. 외국인을 체포하면서 영사 통보권을 고지하지 않은 절차, 절차적 하자가 있음에도 위법 수집 증거 배제 원칙의 예외를 인정해서 유죄를 인정한 판결입니다. 외국인이 체포된 경우에 자국의 그 영사관에 통보해서 절차에서 자기 자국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권리는 매우 중요한 절차적 권리로 보임에도 불구하고 어, 법원에서는 어, 절차적인 위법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과에 영향을 그 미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 유죄 인정 증거로 사용하는 걸 허용했는데, 그 결과 영향을 절차적인 그 권리라는 것은 결과에 영향을 미쳤냐 안 미쳤냐는 무관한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위법 증거 배제 법칙을 어, 받아들이지 않고 유죄 증거로 인정한 매우 좀 문-, 형사법적 그 형사 절차법 차원에서 매우 문제적 판결로 보아 걸림돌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어, 코로나 이건 이제 국민의 참정권과 관련되어 있는 결정인데요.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세를 보인다는 추상적인 이유만으로는 재외선거사무를 중지한 결정에 대한 헌법소원의 권리, 보호이익, 심판 청구 이익이 없다는 이유로 기각 각하한 헌법재판소 결정입니다. 다음. 이 사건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이미 그 선거가 실시되고 종료하였다는 이유로 권리보익이 존재하지 않는다며 각하 결정을 하였지만, 그 국민의 참정권, 특히 재외국민이라 할지라도 국민의 참정권은 매우 중요하고, 당시 재외국민들의 경우에는 이미 코로나 상황 전면적 제한이 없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본안으로 나아가서 판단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각하를 한 부분이 어, 문제적이다라고 보아 걸림돌 판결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예. 주택임대차보호법 갱신 거절 사유에 대해서 임대인의 실거주 목적을 임차인이 증명하도록 판시한 하급심 판결인데요. 어, 다음. 그 실거주, 실거주의 입증 책임은 법상 임대인이 부담하는 게 타당하다고 해석을 하는 게 맞는데, 이 판결에서는 임차인으로 이를 입증하기 어려운 임차인에게 입증 책임을 전환시킴으로써 임차인의 주거 불안을 그 부추긴 판결이다라는 취지로 걸림돌 판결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그 이거는 저 민변에서도 그 지금 자, 이런 행정소송에서 공익소송에서 소송비용 패소 시에, 패소 시에 소송비용은 부담시키지 않아야 된다는 여러 논의가 활발한데요. 이 장애인 차별 구제 공익소송 관련해서 패소했는데 이 비용 확정 신청에서 이를 면제해야 된다는, 어, 다음 면제해야 된다는 취지로 어, 싸웠는데, 이에 대해서 법원에서는 뭐 다 사건 공익성격을 감안하면서도 난이도가 높았다 등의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이를 기각한 사안에 대해서 법원이 그 장애 그 유엔 장애인 권리 인권 장애인 권리위원회 권고 등에도 부합하지 않는 판결을 했다라는 취지로 걸림돌 판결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 이외에도 참 많은 걸림, 디딤돌 후보와 걸림돌 후보가 있었습니다. 기관자 교원들에 대해, 대해서 퇴직금 지급 의무를 인정하지 않, 그 일부 인정한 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판결로서 저희가 걸림돌 판결로 거, 그 검토를 했었고요. 이 훈거 소용은 단독 이제 단독 소용을 해야 된다. 한국이 우리나라가 이제 그 정도 수준이 됐다라고 하면서 훈거 수용 자체, 어떤 밀집 수용이 아니라 훈거, 훈거 수용 자체의 위법성을 인정한 매우 독특하고 어, 아름다운 판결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판결들은 아직 일 심 판결이고 조금 더 앞으로 지켜봐서 대법원까지 가서 유의미한 판결을 내기를 지켜보자고 하면서 저희들이 선정하지는 못했고요. 쭉 이렇게 보시면 의미 있는 판결들이 있었고, 걸림돌에서는 그 아쉽게도 김기춘이 무죄 취지 파기환송 판결을 받은 것도 저희들이 걸림돌 판결로 검토하였지만은 어떤 판례의 변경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는 거는 아니어서 어, 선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예, 짧게 해달라고 그래갖고 숨도 못 쉬고 <laughs> 제가 어, 설명을 드렸는데요. 한번 살펴보시면 굉장히 의미 있는 판결들이 많았고 그 실증법과 헌법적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문장들이 써있는 판결도 마-, 어, 나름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 번씩 살펴보시고 내년에는 조금 더 아름답고 상상할 수 없었던 판결들을 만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내지는 많은 문제들이 해결이 돼서 더 이상 판결로서 확인해야 되는 사회가 아니기를 바라면서 보고를 마칩니다.